안녕하세요. 동양일보티비 뉴스브리핑 시작합니다. 십삼 일 윤석열 대통령이 재의요구권을 행사한 양곡관리법 개정안이 다시 국회 본회의 표결에 붙여졌으나 결국 부결됐습니다. 표결 결과는 재석 의원 이백구십 명 중 찬성 백칠십칠 명, 반대 백십이 명, 무효 한 명이었는데요. 여야 의원들은 본회의 표결 전 찬반 토론에서 양곡관리법을 둘러싸고 정면 충돌했습니다. 국민의힘 박덕흠 의원은 정부의 쌀매입 의무화가 시행되면 밭농사에 비해 쌀농사가 크게 늘어날 것이 뻔하다며 결국 쌀매입에 대한 정부의 재정 부담이 늘어나고 쌀 이외 다른 작물과의 형평성 문제가 생길 것이라고 말했고, 민주당 김승남 의원은 양곡관리법은 쌀값 폭락을 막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이자 쌀값 정상화법이라며 대다수 국민과 농민들은 양곡관리법이 인기영합주의라는 윤 대통령 주장에 공감하지 않는다고 맞섰습니다. 검찰이 더불어민주당의 이천이십일 년 전당대회 과정에서 윤관석 의원 등 송영길 당대표 후보 캠프 관계자 아홉 명이 국회의원 등에게 총 구천사백만 원을 살포한 정황을 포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검찰의 압수수색 영장에 따르면 당시 돈 전달 과정에 관여한 인물은 윤관석, 이성만 의원과 강래구 한국감사협회장, 이정근 전 민주당 사무부총장, 송영길 전 대표의 보좌관 박모 씨, 조택상 전 인천시 정무부시장 등 아홉 명인데요. 이들은 당시 송영길 당대표 경선 캠프에서 선거운동을 도왔습니다. 검찰은 구천사백만 원의 자금이 세 가지 경로를 통해 살포된 것으로 파악했는데 이 가운데 육천만 원은 윤 의원을 통해 의원들에게 제공됐습니다. 검찰은 이 돈을 수수한 국회의원이 누구인지 영장에 특정하지 않았지만 다수의 민주당 의원들이 수사 대상에 오를 수도 있는데요. 현재 프랑스 파리에 머무는 송 전 대표는 피의자로 입건되지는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만 선거 캠프 내에서 벌어진 일인데다 당대표 당선 목적의 현금이 살포됐다면 그가 최종 수혜자인 만큼 직접 조사는 불가피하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충북도와 청주시가 오송 삼국가산단 첫 번째 입주기업인 셀트리온 제약과 오천억 원 이상 규모의 투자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김영환 충북도지사, 서정진 셀트리온 회장 등이 참석했는데요. 충북도와 청주시는 기업의 계획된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행정적 지원을 약속하고 기업에서는 투자 이행과 투자 규모 확충을 위해 노력하는 한편 지역 자재 구매와 지역 인재 채용에도 최대한 힘쓰기로 했습니다. 다만 이백오만 평 규모 중부권 핵심 바이오메카인 오송 삼국가산단은 현재 농식품부와 농업진흥구역 해제를 위한 막바지 논의가 진행되고 있어 최종 개발 상황에 따라 투자 규모는 향후 추가 협의할 예정입니다. 김영환 충북지사의 산불 술자리 논란이 지역 민간단체 간 갈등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십삼 일 충북시민사회단체연대회의는 기자회견에서 김 지사가 진심 어린 사과만 했어도 이처럼 전국적인 망신은 받지 않았을 것이라며 친일지사, 술판지사는 당장 사퇴하라고 촉구했는데요. 같은 시각 충북자유민주시민연합 등 보수단체 회원들도 도정 발목잡기를 중단하라며 맞불을 놨습니다. 이들은 민주당이 사실관계를 과장해 김 지사 흠집 내기에만 집중하지 말고 진정 도민을 위한 정치에 나서달라며 야권을 비판했는데요. 김 지사의 산불 술자리 의혹을 폭로한 충북도의회 박진의 의원을 향해서는 청년의 아픔을 정치에 이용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제천문화원이 오는 십칠 일 제천시민회관 광장에서 지역대학과 함께하는 삼일절 문화나눔 행사를 진행합니다. 식전 행사는 중앙공원에서 만세 삼창을 한 뒤 독립운동가 명언쓰기, 포토존, 페이스 페인팅, 태극기 문화재 전시 등 다양한 문화나눔 행사를 진행하고 기념식 마지막에는 독도는 우리 땅 플래시몹으로 끝을 맺는데요. 행사에는 세명대, 제천어린이합창단, 사 대 종교지도자, 해오름예술단 등 이십여 개 지역단체가 재능기부로 참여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동양일보티비 뉴스브리핑이었습니다.